자, 합시다. 어, 사십오 번.
네.
음흠. 답은 사십팔 제곱센티미터.
맞았어요.
네, 사십팔 제곱센티미터. 자, 점 이응을 대칭의 중심으로 하는 점대칭 도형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완성한 점대칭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어요. 완성한 넓이를 물어봤는데 일단 동그라미 일 번. 자, 점대칭 도형의 넓이는 당연히 주어진 넓이의 몇 배가 되겠어요?
두 배.
어, 그치. 백팔십 도 돌려서 여기 도착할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거기 빈칸에 두 배를 적었으리라 믿고요. 자, 그래서 일단 주어진 도형의 넓이를 물어봤어. 주어진 도형이 뭐처럼 생겼어요?
사다리. 사다리꼴.
그치? 어, 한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의 넓이. 사다리꼴 넓이 공식이 뭐더라?
어, 밑변 더하기 윗변, 어, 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더하기 아래편 더하기 높이 나누기
그렇지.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그래서 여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알려준 거 보면 높이도 알려준 거 같고, 그러면 식으로 만들면
삼 더하기 오, 오 곱하기
오 더하기
응?
육 나누기
응?
나누기 이.
이.
어, 그쵸. 그래서 이렇게 했지? 주어진 넓이 얼마 나와요?
십이.
어?
사, 이십사.
그치. 사십팔 나누기 이, 이십사. 얘, 얘, 얘 넓이, 얘 넓이.
네.
근데 여기까지는 동그라미 이 번이고 동그라미 삼 번. 이제 저, 완성한 넓이 물어봤잖아. 몇 배다 자고?
어, 그,
몇 배 해야 된다고?
두 배.
두 배.
그렇지. 주어진 도형 넓이의 두 배. 그래서 당연히 얼마?
그, 사십팔.
사십팔 제곱센티미터.
어, 그치. 그렇죠. 단위까지. 그래서 이 문제는 아무래도 단계 단계를 다 풀어야 하기 때문에 너희가 나누기 이를 했다가 곱하기 이를 했지만 한 번에 푼다면 그냥 이거 나누기 이 했다가 곱하기 이 해도 돼요?
되긴 하지만,
굳이? 그냥 나누기 이 안 하고 곱하기 이도 안 해도 되잖아?
네. 네.
어, 어. 이거 다 알고 있죠?
네.
예, 예. 자, 그래서 단계 단계로 푸는 거 기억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이 아니라 사십팔 번. 사십팔 번은 삼십이 제곱센티미터.
삼십이 제, 맞았어요.
네, 좋아요. 삼십이 제곱센티미터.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의 모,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삼각형 기역, 니은, 미음과 삼각형 디귿, 미음, 비읍, 디귿, 비읍, 미음은 서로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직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넓이 물어봤어요. 자, 접었어. 접었으면 길이도 이동하고 각도도 이동을 할 거예요. 저기 있던 길이나 길이가 여기로 오고 저기 있던 각도가 여기로 오고 막 이동이 될 텐데 일단 문제를 따라가 봅시다. 동그라미 일 번. 변 기역 니은을 물어봤어요. 지금 기역 니은이 이거죠? 이거 몇 센티미터랑 똑같아야 돼요?
그 기역 니은이 리을 디귿.
삼, 아,
리을 디귿. 그치? 기역 니은은 리을 디귿이죠? 근데 리을 디귿이 접혀서 어디로 갔어요?
어, 그
사 센티미터?
그치? 변 뭐뭐?
변,
디귿 비읍.
변, 디.
그치, 그치. 어, 지금 요 리을 디귿, 변 리을 디귿이 접혀서 여기로 왔잖아.
네.
그림 이해되죠?
네.
어, 그러면은 변 기역 니은은 변 비읍 디귿이랑 길이가 같겠네요.
네.
그래서 길이 몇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그렇죠, 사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변 니은 미음. 변 니은 미음은 지금 여기 있네요.
네.
이거 합동이랬잖아.
네.
누구랑 대응변이어야 돼요?
그 합동 미음 비음.
변, 미음, 비읍.
그쵸. 어, 여기 서 있는 삼각형이랑 누워있는 삼각형이랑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얘랑 대응변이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얘는 변 미음 비읍이랑 대응변인 삼 센티미터. 그래서 일단은 저기에다가 너희가 길이를 좀 써놔야 넓이를 구하기 편할 것 같고요. 이렇게 삼 센티미터. 그럼 뭐 다 구했지. 동그라미 이 번. 선분 니은 디귿 물어봤어요. 선분 니은 디귿의 길이 뭐랑 뭐를 합치면 돼요?
그 두 개를 더해가지고
더, 아.
어, 맞아. 뭐랑 뭐.
저기 그 삼, 삼, 잠깐만. 니은 디귿.
아, 그러니까 니은 디귿이 뭐랑 뭐.
니은, 니은, 니은 미음이랑 더하기 미, 미음 디귿.
니은, 미음 더하기 비, 아니, 디귿, 미음.
그치. 변 니은 미음 더하기 변 미음 디귿.
선생님, 저 물시험 끝나가지고 영상 보기 하래요.
어, 해요. 어. 그래서 몇 더하기면?
오 더하기 삼.
그 오 더하기 사.
그쵸, 그쵸. 이거랑 이거 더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몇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센티미터.
그렇죠. 팔 센티미터 됐고. 근데 이거 구하는 거 아니고 전체에 뭘 구해라?
그 넓이.
넓이.
그렇죠. 직사각형이니까 뭐 곱하기 뭐?
가로 곱하기 세로.
그렇죠. 가로 곱하기 세로. 그래서 몇 곱하기 몇?
그 팔 곱하기 사.
그렇죠. 가로 팔 구했고 세로 사 구했고 팔 센티미터 곱하기 사 센티미터. 그래가지고
삼십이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삼십이.
어, 그렇죠. 깜짝이야. 제곱 없어서 놀랐네. 막 어려웠진 않았죠?
네.
네. 대응변만 잘 찾아내면 됐던 걸로. 옆에도 유사한 유형이니까 다 풀 수 있길 바라고, 나 지워도 돼요?
네.
네. 오십 번은 이십오 도.
맞았어요.
이십오 도.
지금 오십사 번이 걱정되는데요.
맞았죠? <laughs> 오십사 번 맞겠지.
아니요.
자, 아유, 나 그림 좀 그릴게요.
모두 그릴, 모두 쓰라고 해가지고 일단 두 개는 구했는데 어찌저찌.
어찌저찌.
네.
하나, 둘, 셋, 넷. 어... 잠깐만요.
지금이야 답 고칠까요?
처음 답이 맞으면 어떡하려고?
처음 답이 맞으면 뭐 틀린 거죠.
어허, 너무 마음 아픈 거 아니야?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 그래도 한 번에 맞아야지. 그래야 분석지 결과가 좋게 나오지.
그렇긴 해요.
어. 자, 볼게요. 직선 미음 비읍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입니다. 각 기역 니은 디귿이 몇 돈이에요? 각 기역 니은 디귿, 각 기역 니은 디귿. 여기 물어봤네.
네.
네.
어, 그럼 여기를 일단 네모도라고 하고, 물어본 거는 네모, 보통은. 자, 일단 문제 풀이를 하나씩 따라가 볼게요. 얘가 대체 뭘 요구하는지. 동그라미 일 번. 각 니은, 디귿, 비읍을 물어봤어요. 니은, 디귿, 비읍. 니은, 디귿, 비읍. 여기, 여기 절반 물어봤네.
네.
네.
자, 얘들아, 저 백십 도가 설마 요 일 번이 백십 도겠어?
아니요.
아니요.
어, 저 백십 도는 뭐가 백십 도라는 걸까?
저거 그 미, 어, 니은 미 니은 디귿 리을을 합해서.
그치? 그렇죠. 어, 이 큰 각도 전체를 백십 도라고 한 거겠지? 근데 이게 선대칭 도형이니까 너희가 푼 대로 안에 있는 것만 대응각일까?
네. 음.
밖에도 분명 대응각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백십 도가 이 대응각끼리가 백십 도라는 거네? 그럼 요거 하나 어떻게 구하겠어, 당연히.
나누기 이.
나누기
그치? 백십 도를 나누기 이 한 거. 그래서 몇 도?
오십오 도.
음. 그래서 여기 하나가 오십오 도라는 거 나왔고, 얘가 이걸 왜 물어봤나 했더니 요 안에 있는 요 반쪽 삼각형을 활용하려나 봐. 그 근거는 동그라미 이 번에 있을 것 같긴 한데, 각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기역. 여기 이거 안에 있는 삼각형 각도죠. 자, 이거 당연히 어떻게 구해요, 얘들아?
어, 백, 삼백육십 빼기 백십, 백십 나누기, 에, 잠깐만. 그,
굳이?
백팔십 빼기 오십오.
그쵸. 지금 분홍색, 주황색 합쳐서 몇 도야?
아,
백팔십 도. 물론 채원이 방법이 맞긴 해. 여기가 오십오, 그럼 여기도 오십오. 그럼 얘네 둘 구해가지고 나누기 이 해도 되긴 하지만 백팔십을 사용하는 게 더 가까운, 더 빠른 방법이겠죠?
네, 네.
이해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저 그림을 보면 오십오 도랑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각도를 합친 게 백팔십 도라는 게 나와 보여요. 눈에 보여요, 여기. 그래서 저 동그라미 이 번은 어떻게 구하자고?
그,
백팔십이랑
백팔십이랑 오십오를
음흠. 음흠.
빼요.
빼요.
그쵸. 백팔십 빼기 오십오 도. 그래서 몇 도?
그래서 백이십오 도.
백이십오 도.
그렇죠. 그림 이해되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저기에다 일단 백이십오 도를 써보고. 백이십오 도. 백이십오 도. 자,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각, 기역, 니은, 디귿 구해야죠. 네모도를. 당연히 저 왼쪽에 있는 삼각형을 사용하시겠죠?
네,
여기. 자, 백팔십 도에서 뭐뭐 빼면 나와요?
삼십이랑 백이십오.
그렇죠. 저기에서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랑 동그라미 이 번에서 구한 백이십오 도를 빼면 되겠죠.
네.
그래서 몇 빼기면?
백, 백팔십 빼기 백오십오.
백팔십일 빼기 백오십오.
어, 그래서 답이?
이십오 도.
그래서 답이 이십오 도.
그렇죠.
채원이 삼백육십 도에서 빼긴 했는데 맞았지?
네. 아니, 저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laughs> 뭐, 뭐랄까, 똑똑하다의 반대가 안 똑똑하다잖아. 안 똑똑한 건 아니지.
네.
삼백육십 도를 떠올렸으니까.
근데 똑똑한 건 아니에요.
똑똑한 게 아니라기보다는 시간을 더 사용을 했다? 안 똑똑한 사람은 저거 삼백육십 도도 발견 못하지. 그렇지 않겠어?
그러네요.
음, 잘했어.
나는 평균인 걸로.
어, 그래. 우리 배운 평균. <laughs> 자, 오십사 번은 일단 답은 세 개여야 해요. 근데 뭐냐면 천일, 천백십일, 천팔백팔십일. 다시
두 개만 썼다.
천?
천일, 천백십일, 천팔백팔십일. 이게 답이어야 합니다.
나 팔백, 팔천, 팔천일.
하하.
네.
아, 답을 두 개밖에 안 썼어요.
하. 이제 알면 돼.
분주한 나의 지우개지.
자, 이거는 얘들아 팁이 여러 가지 숨겨 있어서 좀 듣고 씁시다.
듣고.
음, 펜 편히 내려놓고 듣고 좀 이따 시간을 드릴게요. 자, 일단 문제. 팔천팔은 점대칭이 되는 수입니다. 다음 숫자를 이용하여 팔천팔보다 작은 점대칭이 되는 네 자리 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되는 거 모두 구해보세요. 단, 같은 숫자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만드는 방법, 만드는 팁부터 좀 보자. 지금 문제에서 예시로 숫자 뭐 알려줬어? 뭐가 점대칭이 되는 수래요? 문제에서?
그,
팔천?
팔천팔.
팔백, 팔천팔.
그치? 어, 팔천팔이 점대칭이 되는 수래. 그게 왜 그런지 좀 뜯어보는, 뜯어먹어 볼 거야. 점대칭이 된다는 거는 돌렸다는 거야? 접었다는 거야?
돌려.
돌렸던
돌렸다는 거죠? 그럼 돌릴 때 얘들아, 숫자 하나하나만 돌리는 게 아니야. 숫자 하나하나만 돌리는 게 아니라 이 팔천팔이라는 거는 팔, 영, 영, 팔이 다 모였을 때 의미가 있는 수잖아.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숫자를 숫자 카드 보듯이 이 카드를 전체로 다 뒤집어야 되거든? 아, 돌려야 되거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리를 요렇게 봐봐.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라고 해볼게요. 우리는 카드 돌리는 거야. 카드를 백팔십 도로. 그럼 얘들아, 일 번 자리에 있던 숫자가 몇 번으로 돌아갈까?
팔 번. 아니,
팔 번?
사 번.
사 번.
어, 사 번. 어. 백팔십, 이 카드를 백팔십 도 돌리면 일 번이 사 번으로 가겠죠?
응.
이해되죠? 그럼 사 번은 어디로 가?
일 번.
일 번.
그쵸? 일 번 자리로 오고 이 번은 어디로 갈까?
삼 번.
그쵸? 삼 번.
삼 번은?
이 번.
이 번.
이 번. 어. 자, 자리부터 이렇게 너희가 이해를 해야 돼. 숫자만 돌리는 게 아니라 자리도 돌린다는 거야. 자리까지 돌리고 숫자를 돌릴 거야.
네.
그럼 팔 돌리면 이제 이제 하나하나 돌리면 돼. 숫자 팔 돌리면 뭐 돼요?
팔.
팔.
팔 되지. 이거 돌리면
팔.
팔.
팔. 이거 돌리면?
영.
영.
이거 돌리면?
영.
영.
어. 그래서 이게 점대칭들이, 점대칭 되는 수라는 거야. 그러면은 점대칭이 되는 숫자를 너희가 다 알아내야 해. 그래서 그게 동그라미 일 번에 있는 거지. 자, 동그라미 일 번. 주어진 숫자 중에서 점대칭이 되는 숫자. 뭐뭐야?
네?
점대칭이 되는 수 뭐 있어? 주어진 숫자에서?
천일.
아, 여기 영, 일, 사, 칠, 팔에서
아.
영, 일, 팔.
점대칭이 되는 수.
영일팔.
그치? 점대칭이 되는 수. 일단은 영. 백팔십 도 돌리면 뭐 돼요?
영.
영.
영 되죠? 일 돌리면 뭐 돼요?
일.
일.
일. 그 다음에 사 돌리면 뭐 돼, 얘들아?
이상한 수.
어, 사 돌리면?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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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안 되죠, 그래서? 그래서 칠 돌리면 뭐 돼요?
이상한 거.
응, 칠도 돌리면, 어, 으, 차, 차? 아니, 으, 차, 차.
네? 거꾸로 보면.
어, 이상한 수 되죠? 그 다음에 팔 돌리면 뭐 돼요?
네.
팔.
팔.
어, 팔 돌리고. 그 얘들아, 여기는 없지만 다른 숫자들도 하나씩은 알아두자. 다른 문제에서 나올 거야.
예.
이 돌리면 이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저기 숫자 카드 이가 요렇게 생겼을 거야. 이거 돌리면 뭐 될까?
아. 돼요.
오.
리, 이 될 것 같은데?
오.
이 될 것 같은데요?
이 돼요.
어?
이 돼요.
저번에 돌려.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어, 어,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돼요.
리을이랑, 리을이랑 비슷하더라. 리을, S나
어, 되네.
어, 돼요. 삼 돌리면은 돼요?
아니요.
아니요.
어, 삼이 요렇게 생겼을, 이렇게 생겼을 거야, 보통. 그러면은 그, 이렇게.
반대편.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오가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거 돌리면 뭐 될까?
오.
어, 이것도 돌리면 요거 돼.
네.
어? 그 다음에 아, 여기 육이, 자, 육 이렇게 생겼을 거거든?
육.
육 돌리면 뭐 될까?
구.
그치? 육 돌리면 구 돼요. 육.
좁다.
으차. 그 다음에 구 돌리면 뭐 될까?
육.
육.
음, 구는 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문제에서의 동그라미 일 번 답은 영, 일, 팔이죠.
예.
어, 영, 일, 팔. 자, 그리고 나머지 숫자들 중에서도 보자. 이 돼요?
돼요.
어, 이 돼요. 미리 알고 계세요. 삼 돼요?
아니요.
안 돼요. 사도 당연히 안 되고 오 돼요.
아니요. 돼요.
육?
안 돼요.
안 돼. 구?
안 돼요.
안 돼요. 자, 일단 이 동그라미 이 번 넘어갈게요. 동그라미 일에서 구한 얘네들로 이제 점대칭이 되는 수 다 만들 거야. 몇 자릿수 만들어야 된다고?
그 네 자릿수.
네
네 자릿수. 그럼 네 자릿수 만들 때 너희가 설마 천의 자리에 영 놓을 거 아니지?
네.
어, 천의 자리에 영 놓으면 몇 자릿수 되니?
세 자릿수.
그치? 그럼 세 자릿수 되지? 그럼 천의 자리에 가장 작더라도 뭘 놔야 돼요?
일.
일. 자, 그럼 이제 봐. 여기 첫 번째 자리에 있던 일이 무슨 자리로 갈까? 돌리면?
사 번.
사 번.
그치? 어, 여기 천의 자리가 일의 자리로 오겠죠? 자, 이제 둘째 자리에 뭐 만들까?
영.
그치? 가장 작을 거니까.
네.
그 다음에 그럼 이거 어디로 가요?
영. 어, 뒤에 그 삼.
삼 번.
그치, 삼 번. 어, 여기 셋째 자리로. 일의 자리로. 그다음에 여기 뭐 넣을래?
영.
어, 여기에 영이 있어야 얘가 얘 되겠지?
네.
얘는 그리고 둘째 자리로 가고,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뭐 있어야 돼요?
팔.
이 아니라 일. 그죠? 얘 때문에.
아.
이해됐죠?
네.
또 천의 자리에 일 놔도 되나?
네.
음,
천의 자리에 또 일 놔도 되나?
아, 예.
어, 자, 천의 자리가 일이면 일의 자리도 뭐여야 돼요?
일.
어, 일. 그래야 얘가 일의 자리로 가고 얘는 천의 자리로 오겠죠? 가운데 이제 뭐 둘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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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맞아, 맞아. 얘 여기로 오고 얘 여기로 오고. 잘했네. 또 일, 일로 또 만들자. 일,
팔, 팔,
팔, 팔.
팔, 팔.
팔, 팔.
더 없겠지?
네.
아, 그래요. 여기 팔, 얘가 십의 자리로 오고 얘는 백의 자리로 오고. 또 천의 자리가 일인 경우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아니요.
없고. 그럼 이제 천의 자리에 뭐 넣을까?
그, 천에
팔.
그치! 영 못 놨고 일 할 수 있는 거 다 했고. 그럼 이제 천의 자리에 팔 놔야지?
네.
그러면은 천의 자리에 팔. 그럼 어디도 팔이어야 돼?
일 자리.
그렇죠. 그래야 얘네가 자리 바뀌어도 팔, 팔이 변함이 없지. 자, 가운데 뭐 둘까요?
그, 일,
일.
더 작은 거.
영, 영.
그치? 너희가 아까 영, 영 찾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찾을 수 있는 거 다 찾았으면 이제 다시 반복돼요. 영, 영 놓고, 그 다음 일, 일 놓고, 그 다음 팔, 팔 놓고. 어, 당연히 천의 자리, 일의 자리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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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겠지.
이해되나?
네.
아, 예.
어, 이거 돌리면, 아, 요것도 돌리면 영영 되고. 이거 돌리면 점대칭 돼요?
네.
음.
되죠? 천백십팔. 이거 돌리면?
팔팔팔팔.
팔천팔백.
그치? 팔천팔백팔십팔. 더 되는 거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죠? 그럼 동그라미 이번에는 얘네들을 다 쓰시면 돼요.
아, 예.
어, 예.
좀, 네.
이해됐어요?
네.
어. 자, 그래서 여기서 동그라미 삼 번. 팔천팔보다 작은 거. 뭐, 뭐, 뭐?
그, 천백,
천백십일.
음?
천, 어?
천, 천백, 에, 천일,
천, 천일.
천, 천백십일.
천백십일,
어?
천,
천팔백팔십일.
그렇죠. 어. 팔천팔보다 작은 거 그냥 요거 세 개지?
네.
요거 세 개는 동그라미 삼 번. 이해됐을까?
네.
네.
음.
써요?
네, 일단은 씁시다.
아니, 숫자만 돌리, 숫자를 돌리면 수가 되는 수를.
아, 얘들아, 이거 이거 있잖아. 영부터 구까지 이거.
네.
이거는 동그라미 일 번에 쓰지 말고 위에 써요. 문제 위, 여기.
네.
아, 영에서 구. 이거는 위에다 써요.
오십사 번. 영은 영, 일은 일.
그 내가 지금 얘들아 영에서 구까지 이거 다 같이 봤잖아.
네. 네.
네.
이거를 알려준 데엔 이유가 있거든?
네.
이거, 이거는 안 적어도 돼요. 그냥 들어. 자, 지금 점대칭 되는 수가 뭐뭐뭐 있었는지 다시 좀 점검하자. 영, 일,
일, 이,
이,
어, 또 뭐 있었지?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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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어, 또 있어?
없어요.
없어요.
어죠. 영, 일, 이, 오, 팔에 동그라미 돼 있는 건 영, 일, 이, 오, 팔이 점대칭이 된다는 거잖아.
네.
근데 점대칭이 안 되는 수인데 짝꿍이 되는 수가 있거든? 이게 뭔 말인지는 저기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육 돌리면 뭐 된댔지?
아, 구,
구,
그치? 육이 구 대 구는
육,
육,
육 대. 그럼 이게 뭔 말이냐면 옆에 문제에 이 방법이 적용이 되는데 우리가 네 자릿수를 만들 거야. 만약에 천의 자리가 육이고 싶어. 근데 문제는 육 돌리면 어디로 가? 얘?
육,
사,
그치? 사 번 일의 자리로 가죠. 근데 다 숫자는 뭐가 돼?
구,
구,
구가 되지. 그러면 이게 점대칭이 되고 싶으면 일의 자리에 뭘 넣어야 돼요?
구.
육.
아니, 육.
여기, 여기 구가 있어야지.
아.
그래야 돌려서 이거랑 이거랑 같게 되지.
아.
왜냐하면 이거 돌리면 천의 자리로 가죠.
네.
네.
근데 숫자는 뭐가 돼?
육.
육.
어. 그러니까 육은 구가 돼서 점대칭은 안 되지만 일의 자리에 구가 있으면 얘도 있어도 돼. 그러니까 육이랑 구가 한 몸으로 다닌다면 점대칭이 될 수 있어요. 하나 예시 한번 만들어 볼까? 육천구. 이거 돌리면 뭐 돼요?
육천구.
육천구.
그치? 얘는 구 되고 얘는 육 되고 얘는, 얘는 영 되고 얘도 영 되잖아. 이거 되네?
예.
네.
이해돼요?
네.
어. 그래서 육이랑 구가 각각 점대칭이 되진 않지만 육과 구는 짝꿍으로 한 묶음으로 다닐 수는 있어요. 이해돼요?
네.
네.
아, 근데 이건 안 되겠지? 이거 돌리면 뭐 돼요?
구천구.
천구.
그치? 얘 구 되고 얘 구 되고 얘네는 영, 영 되긴 하고. 그래서 이거는 안 똑같지만 이거는 똑같다 이 얘기. 아, 요거 이 팁을 좀 참고하셔서 숙제를 하시면 더 빨리 풀릴 것 같습니다.
예.
이해는 됐죠?
네.
네.
응. 일단은 여기까지.